We customize our own. 안녕하세요, 클라씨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씨의 physical 천재 갓기 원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씨의 메인 댄서이자 리더 홍혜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에서 상큼을 담당하고 있는 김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에서 음색 요정을 맡고 있는 아기 고양이 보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에서 반전 voice를 담당하고 있는 아기 토끼 메인 보컬 윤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에서 아기 햄찌 막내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김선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씨에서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목소리를 가진 명형서입니다.
우리 팀명 클라씨 이미 너무 익숙해졌는데 우리 혜주 씨가 한번 소개 부탁드려요.
네, 클라씨는 품격 있다는 의미 외에도 수업이 끝났다는 의미인 Class is over에서 클래스를 가지고 왔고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콜론을 넣었습니다.
차원이 다른 클라씨만의 음악을 즐겨보자 에서 Y를 가져왔는데요. Y는 Why don't we enjoy same same but different music of Classy를 줄임말입니다. 참 길죠?
여기 이렇게 <laughs> 흑화한 저의 모습, 되게 치명적인 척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름다워.
혜주 씨 티저 사진이 공개되고 나서 우리 단발 혜주, 우리 갓 혜주, 단발좌 지금 이런 별명이 붙고 있어요.
진짜요?
실제로. 그래서 혜주 씨 한번 자신감 있는 포즈 한번.
예뻐요.
처음 태어나서 처음 단발해봐 여러분. 제가 자신 있는 포즈.
너무 예뻐.
채원 씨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저도 이렇게 치명적인 척, 약간 팜므파탈인 척 하고 있는 이런 사진인데 약간 저의 원래 이미지와 되게 다르게 나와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워요.
우리 보은 씨는요?
네, 제가 고른 사진은
오. 이거 방과후 설렘 공식 포즈 아닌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맞죠? 한번 보여주세요. 팬분들이 너무 지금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실물로 보은 씨가 이 포즈를 짓는 걸.
와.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뭐래도 예쁘네.
예쁘다.
YOON CHAEWON 씨가 계속 춤을 추면서 막 이렇게 추시는데 채원 씨 한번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아, 이게 지민이가 녹음을 하는데
네. 네. 방금 제가 되게 희한한 걸 봤거든요.
지민이가 녹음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I'm super cool, yeah, I'm super cool 이러고 녹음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갑자기요?
너무 웃겨가지고.
노래 틀어주시는데요? 한번 쳐보시겠어요?
I'm super cool, yeah, I'm super cool. 지민이가 이러고 녹음을 했어요.
아, 너무 웃겨. 아, 이게 이 비트를 그냥 타야겠다 해가지고 I'm super cool, yeah, I'm super cool 이런 거였는데 이제 언니들은 웃겼었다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아니, 지민 씨 한번 보여주세요.
아, 보여드릴까요? 감정 잡아서, 감정 잡아서.
I'm super cool, yeah, I'm super cool. 아, 귀여워. <laughs> 타이틀곡인 Shut Down에 대해서 좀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유 어땠어요? 처음 이 노래 들었을 때?
저는 딱 처음에 듣자마자 아, 이건 끝장이다, 너무 노래 좋다 막 이러면서 언니들이랑 이제 눈도 마주치면서 막 끄덕끄덕 하기도 했고 빨리 이 노래 춤이 나와서 퍼포먼스를 맞춰보면은 얼마나 멋있는 무대가 나올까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자, 그럼 내가 생각하는 Shut Down의 killing part는 어딜까요? 네.
저는 이제 저희의 세계관을 딱 표현할 수 있는 안무가 있는데요.
네.
그 안무가 바로 Class is over 이라는 안무인데요.
네.
이제 이 안무는 이제 저희가 방과후 설렘에서 수업을 끝내고 클라씨만의 새로워진 자신을 마음껏 펼쳐보겠다라는 포부를 담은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안무라서 저는 이제 Shut Down에서 이 안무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떻게 같아요?
5, 6, 7, 8. Class is over. Shut down, shut down. I'ma show, shut down, shut down. 새로워진 나야.
방과후 설렘 때부터 리더 혜주를 쭉 응원해온 애청자입니다. 우리 혜주 그리고 클라씨 멤버들 데뷔라는 목표까지 달려오느라 정말 고생이 많았는데 이제 진짜 데뷔네요. 클라씨로서의 새로운 시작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해요. 그리고 건강을 위해 끼니는 항상 거르지 말고 뭐라도 챙겨 먹기 약속.
약속.
이렇게 왔어요, 여러분. 클라씨 팬들만을 위한 선물이 있잖아요.
자, 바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그것인데요.
네.
저희 팬분들의 이름이 정해졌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클리키입니다. 이 클리키는 어떤 의미인지 우리 혜주 씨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클릭하고 싶게 하는 궁금증과 호기심을 유발하는 그룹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고요.
클라씨를 좋아하는 마음, likey가 합쳐지면서 그 어떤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는 열쇠, 키를 얻을 수 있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클리키
내일 이제 진짜 음악 방송 시작하면서 공약 한번 걸었으면 좋겠어요. 뭐 1위 공약. 어때요, 여러분? 음악 방송 1위 공약 한번 걸어주세요.
좋아요.
뭐 할까요?
제 개인적인 1위 공약, 제가 1위를 하면 물레방아를 5바퀴 돌겠습니다.
대박. 아니면 그거 어때요? 교복 입고 좀비 분장을 하는 거죠.
네. 네.
그 상태로 앵콜 무대를 하는 겁니다.
너무 좋다.
지금 댓글 반응이 제발 제발 좀비 분장하고 나왔으면 좋겠다고.
너무 좋습니다.